반갑습니다. 네이버 카페 미행주를 운영하고 있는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상승 확률이 높은 칠월 십이일 스윙 방목매매 다섯 종목을 포착해 드립니다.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오늘 수익 매매 일지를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금이 일억 천오백만 원대고요. 예, 종목당 비중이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예, 예, 일 차가 영 점 오로 들어가죠. 예, 이 차 영 점 오, 삼 차 영 점 육을 하기 때문에 일 차는 영 점 오만 들어갑니다. 자, 분할 매수 삼 대 삼 대 사고요. 매매법은 눌림목 매매와 돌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보유 종목은 이렇게요. 신규, 오늘 신규 투자 열두 종목, 수익 매도 열 종목입니다. 자, 포착 종목 매도가 현대코퍼레이션이라고 있었습니다. 하나기술, 한화오션, 서연이화, 에이디테크놀로지, 태광, 어, 아이에스씨 이 종목들이 급등을 해서 분할 매도로 정리를 하였습니다. 자, 칠월 십이일 수익은 이십육만 구천 원대고요. 칠월 누계 수익은 이백삼십만 원대입니다. 주식 입문 후 누계 수익은 일억 천오백팔십만 원대입니다. 자, 오늘 종목을 보겠습니다. 수익 종목을 삼성이엔씨 칠 퍼센트대고요. 서연이화, 하나기술 칠 퍼센트대고요. 솔브레인 일 퍼센트대고요. 한국카본 오 퍼센트대고요. 한화오션 오 퍼센트대고요. 에이디테크놀로지 삼 퍼센트대고요. 태광이 팔 퍼센트대. 예. 일자별로 매 에, 수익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계좌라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계좌입니다. 자, 그 다음 계좌. 자, 그 다음 계좌. 자, 그 다음 계좌입니다. 자, 유튜브 채널 잠시 갔다 오겠습니다. 자, 폭등을 시작하는 길목을 눌림과 돌파로 직접 개발한 방목매매를 하여 대한민국 수익률 일 등에 버금가는 수익을 내고 있는 투자자와 함께하면 부자가 됩니다. 자, 우리 도끼를 하는 무료 단톡방에 오시면 매일 열다섯 종목이나 열 종목을 사고 팔아서 오 퍼센트 내외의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단톡방은 빠른 순환매와 수익으로 미래에 반드시 부자가 됩니다. 우리 도끼 십 퍼센트 기부할 분만 톡을 주시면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초대합니다. 톡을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일 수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는 수익 감사합니다. 이번 달 매일 수익이네요. 매일매일 수익을 보고 팔고 사며 주식이 너무 재미납니다. 오늘도 수익 감사합니다. 네, 이런 댓글들이 있습니다.
자, 무손절 방목매매법을 소개해드립니다. 무손절 방목매매법을 공부할 분은 공포와 탐욕을 버리고 편안하고 안전한 아래 매매법으로 자립을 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무손절 방목 분할 매수는 주식은 매수하면 빠질 확률이 더 높아서 빠지면 이 차, 삼 차 매수하는 방식으로 오르면 좋지만 빠지면 이 차, 삼 차 매수 빠른 수익 전환을 하는 좋은 방식입니다. 방목매매는 비중을 작게 해서 이백 종목도 보유하므로 분할 매수와 비중을 지켜야 합니다. 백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합니다. 백만 원으로 사 년 만에 천만 원을 만들었고 천만 원으로 사 년 만에 일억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일억으로 사 년 만에 십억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표와 같이 매달 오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을 내면 복리의 마법으로 성공을 하게 됩니다. 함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자, 표를 보시면요. 백만 원이 사 년 뒤에 천만 원, 사 년 뒤에 일억이 됩니다. 다시 사 년 뒤에 십억이 됩니다. 자, 오 퍼센트 이상, 칠월 달에 오 퍼센트 이상 포착해드린 종목들입니다. 수익 인정합니다. 에이치에스디 엔진 육 퍼센트대고요. 이어테크닉스 십이 퍼센트대고요. 서연이화 십사 퍼센트대고요. 하루만에 십사 퍼센트대죠. 한스바이오메드 이렇게 여러 번 했습니다. H현대일렉트릭 십삼 퍼센트대고요. 디와이파워 십 퍼센트대고요. 효성중공업이 두 번이나 예, 매매를 했습니다. 십칠 퍼센트대고요. 자, 기술적 분석 다섯 가지는 스스로 해보셔야 합니다. 무손절 방목 삼 대 삼 대 삼 매매법 총비중 일 점 육 퍼센트고요. 자, 이렇게 매수법이 있고요. 매도법은 이렇게 어, 일주일 동안 포착일 포함 오 거래일 보유 후 수익시 매도, 에, 아니면 매일 올리는 방목 일지를 보고 매도 종목을 보고 매도하셔도 됩니다. 손실은 이렇게 대응하면 되고요. 포스코 디엑스, 태광, 삼성엔지니어링, 극동유화, 세아 베스틸 지주 다섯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종가 매매를 원칙으로 합니다. 구 퍼센트대, 십구 퍼센트대 분할 매도를 하고요. 당일 급등 시. 자, 포스코 디엑스 예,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자, 여기서 조정을 받으면서 수렴을 하였죠. 예, 세 개가 수렴하면 더 좋죠. 두 개 수렴을 했습니다. 하고 골든 크로스가 났죠. 골든 크로스를 여기 지점만 보지 마시고요. 전체 큰 틀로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가 나고 나면은 이렇게 에, 이 이평선들이 수렴이라는 거는 모이는 거고, 그 다음에는 확장을 하게 되죠. 이 확장을 했죠. 하면서 골든 크로스 나면서 이렇게 확장이 돼 나갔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예, 그 박스권을 만들고요. 기간 조정이죠. 하고 난 다음에 상승을 했습니다. 다음에 다시 조정을 받고요. 가격 조정이 있었네요. 그 조정을 받고, 그죠? 다시 상승, 또 가격 조정, 또 상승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자, 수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의 수급이 엄청납니다. 아주 많습니다. 요런 건 다 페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빼는 척 파는 척 이렇게 많이 사버렸잖아요. 삼백삼십만 주 어마어마하죠. 네. 자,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이전 상장 소식에 포스코 디엑스 예, 급등을 했습니다. 예. 이런 호재는 좀 길게 갑니다. 이전을 하려고 하니까 이전한다는 소식이니까 아직 이전 안 했잖아요. 그죠? 그런 기대감이 계속 가는 거죠. 그러면 주가도 계속 간다는 거죠. 네. 자, 컨센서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목표주가 이만 천 원이죠. 네. 해마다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죠. 영업이익이 해마다 증가하는 아주 우량한 기업입니다. 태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자, 정배열이 계속되고 있죠. 상승 후 조정, 가격 조정이죠. 그 다음에 다시 상승, 가격 조정, 상승, 가격 조정. 예, 여기는 박스권으로 거의 보셔도 되, 안 되겠습니까? 그죠? 박스권을 보고 그 다시 상승, 그죠? 다시 상승, 다 기간 조정했죠? 그죠? 그 다음에 다시 상승을 시작하는, 예, 짱대 양봉이 나왔죠? 네. 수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수급이 아주 좋죠. 예, 외국인. 자, 십칠만 주를 샀는데 팔, 칠, 팔만 주를 매도를 했다. 펜트죠. 여기서 빼고 나면은, 그죠? 그래도 십만 주가 되잖아요. 네. 자, 그런 페인트 다, 다 아셔야 됩니다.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광, 우호적인 유가 수준, 호실적 기대, 목표가 상, 에, 상향이랍니다. 네. 네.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증가. 예. 영업이익은 오십일 퍼센트 증가. 자, 그런 호재 뉴스가 있습니다. 컨센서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주가 이만 삼천 원 백오십 원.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해마다 증가하는 아주 여기도 우량 기업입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자, 정배열에서 이렇게 역배열로 바뀌었죠. 그죠? 이렇게 이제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그죠? 백이십일 선입니다. 이건 백이십일 선에 맞고 지지받고 올라서기 시작했죠. 다시 조정을 받았지만 골든크로스 났죠. 크로스 나고 또 상승 후에 다시 조정을 또 받고 그 다음에 예, 캔들 양봉이 나오고 윗꼬리 조금 달린 양봉인데 여기는 아래꼬리 긴 양봉이 나오고 또 캔들이 나왔죠. 윗꼬리가 길지만 예, 양봉 캔들이 나왔습니다. 골든크로스를 냈고요. 그죠? 이제 정배열로 바뀌려고 하고 있죠. 얘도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십일 선도 십일 선도 올라오고 있죠. 십일 선을 가지고. 그러면 주가는 어디 있겠습니까? 여기 있는다는 거죠. 그죠? 그럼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 그죠? 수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수급이 어마어마하죠. 백사십, 백사십만 주입니다. 오늘. 대단하죠. 뭐, 어마어마한 에, 에, 수급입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건재한 파이프라인입니다.
자, 목표가 삼만 팔천 원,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했습니다. 네. 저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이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자, 컨센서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만 천, 삼만 팔천백 원. 예. 자, 목표 주가고요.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 영업이익도 해마다 증가하는 아주 좋은 기업입니다. 자, 극동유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계속 이평선들이 모여서 가고 있죠. 모여서 간다는 거는 지금 여기 박스권이잖아요. 이런 박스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잖아요. 캔들도 짜, 작은 캔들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매집을 계속하고 있는 거죠. 그죠? 올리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횡보를 하면서 계속 매집을 하고 있죠. 예, 매집이 끝났으니까 여기서 슈팅 나왔죠. 짱대 양봉이라 슈팅을 냈습니다. 그러면서 상승을 시키고, 그죠? 상승시키고 N자, N자 아주 좋습니다. N자, 예, 나오고 다시 N자 한 번 더 나왔죠. 그 다음에 뭡니까? 오늘 짱대 양봉을 완전히 짱대 양봉 내, 내버렸죠. 자, 이럴 때 진입하는 게 좋습니다. 위험할 수도 있지만 진입하는 게 좋습니다. 자, 자, 수급을 보면은요, 외국인의 수급이 또 많죠. 오늘 십사만 주나 매, 매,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 매수 많잖아, 그죠? 이거 빼버리면은, 그죠? 앞에 거 빼버리면 별거 아닙니다. 그죠? 여기 빼버리면은. 네. 자, 컨센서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죠. 영업이익도 해마다 증가하죠. 아주 우량한 기업입니다. 자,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실적은, 예, 매출액이 증가하느냐 영업이익이 증-, 증가하느냐 그것만 보면 된다 그랬죠. 적자 기업 매수 안 하면 되고요. 자, 세아스틸 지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자, 여기 이평선이 모였죠. 예, 이평선이 모여가지고 수렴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확산을 했죠. 확산이 길게 나와야 되는데 길게 나오지 못하고 또 하락을 하면서 조정을 받으면서 가격 조정을 많이 받았죠. 조정을 받으면서, 예, 역배열이 됐다가 역배열이 됐죠. 이제 역배열이 됐다가, 예, 다시 정배열로 지금 바뀌기 시작했죠. 얘는 골든 크로스 냈고요. 예를 들어 이제, 이제 골든을 냈죠. 그러면서 정배열이 시작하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상승, 조정, 다시 상승을 하는 거죠. 그죠? 네. 자, 십일선에 붙어 있다가, 자, 아래꼬리 양봉, 또 아래꼬리 양봉을 내면서 이틀 연속 양봉으로, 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죠. 네. 자, 수급을 보겠습니다. 양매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기관의 수급, 외국인의 수급까지 대단합니다. 예, 이런 거는 눈 감고 들어가도 되죠. 예. 자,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기 시, 실적 컨센서스 상회 전망. 그죠? 예. 그쵸.
영업이익이 십삼 점 이 퍼센트. 예. 하... 자, 자, 이십이 년 연간이익을 초과 달성할 것으로 기대한답니다. 예. 뭐 이런 호재도 있고요. 자, 컨센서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주가 삼만 육백육십칠 원입니다. 매수 의견 사 점 영 아주 좋죠. 네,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죠. 예. 영업이익이 해마다 증가하죠. 아주 우량한 기업입니다. 오늘도 우량한 기업, 아주 좋은 기업. 근데 차트 위치가 좋아야 됩니다. 우량만 해서는 안되고 차트가 좋아야 됩니다. 카, 차트에서 매수 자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런 게 아주 중요하죠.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예, 좋아요, 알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누구든지 초대하고 있으니까요. 예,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카톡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